문무일 검찰총장이 국정원 사건 등 적폐 청산 수사의 중요 부분을 올해 안에 마무리하고 내년에는 민생 사건 수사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죠. 그렇습니까? 적폐 수사가 어떻게 시작됐나요? 검찰이 알아서 시작한 건가요? 아니죠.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를, 아, 국정원 댓글 사건을 수사했던 이천십삼 년에는 검찰이 없었습니까? 있었어요. 검찰 멀쩡히 있는데 국정원 수사하려다가 조선일보가 앞장서고 국정원이 뒤에 서서 검찰 수장에 목을 쳐버렸죠. 수사를 못하게. 적폐 수사가 가능해진 것은 지난 겨울 천만 명이 넘는 시민들이 촛불을 들고 거리로 나가 구체제를 마침내 끝을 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국민들이 만들어준 기회가 바로 적폐 수사죠. 검찰총장이 아니라 그 누구도 시한을 정해서 임의로 끝낼 수 없는 겁니다. 서울중앙지검 검사들 몸이 피곤하면 총장님이 사우나를 끌어주시고 정신적으로 필요하다면 시민들이 응원을 하겠습니다. 서, 서울중앙지검의 적폐 수사 일선 검사님들 난생 처음 응원 꽃다발 좀 받아보시겠습니까? 네. 힘들 내시고 시작했으면 끝을 봅시다. 김어준의 응원이었습니다. 제가 요새 수요일을 다시 새로운 방송을 하나 시작해가지고, 예. 목요일 아침은 다시 혀가 꼬이기 시작했어요. 평상시에도 꼬이는데. 자, 어,
예, 김은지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예.
네.
잊어버릴 줄 알고 미리 치고.
네, 혹시 그러신 줄 알고요.
<laughs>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은 목요일 아침이었는데, 눈치 빠르시게.
네.
김은지 기자, 예. 첫 번째 뉴스는 뭡니까?
네, 어제 적폐청산 수사를 올해 안에 끝내겠다라는 문무일 검찰총장의 발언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청와대가 부정적 입장을 내었습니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에 따르면 물리적으로 연내 수사 종료는 가능하지 않다라는 건데요. 여러 가지 흐름상 피의자 소환도 이루어지지 않은 채 마무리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관계자는 검찰 수사에 속도를 내겠다는 뜻으로 문무일 총장의 발언을 받아들이겠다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문 총장 발언을 빌미로 일각에서 쏟아내는 적폐청산 조기 종료 요구에 대해서 선을 그은 겁니다.
보수 매체는 뭐 신났어요, 이제. 역시, 봐라, 필요하지 않느냐. 근데 청와대에서 여기서 이제, 어, 연내 종결 불가능하다고 청와대 입장을 냈는데, 이제 두 가지를 알 수 있죠. 어, 이게 이제 청와대가 조율되지 않은 발언이었다는 것과, 그리고 애초에 청와대가 하명하는 수사가 아니었다는 것, 두 가지 동시에 드러난 셈입니다. 검찰총장이 청와대하고는 다른, 어, 입장을 내는 경우가 드문 일이거든요. 엄청나게. 예.
검찰총장 관두기 직전에 보통 그런 <laughs> 일이 있긴 합니다. 근데, 어, 그런 걸 알 수 있고요. 제가 이제 이 사건, 요 사, 이것도 일종의 사건이죠. 저희가 그래서, 어, 오늘 이 부 잠시 후에 적폐청산위원장 박범계 위원장과 인터뷰가 예정돼 있긴 한데, 이거를 이제 그 전직 최고위급 검찰 간부는 이 사안을 어떻게 보느냐 궁금해서 제가 전화로 물어봤어요. 이제 그 워딩을 그대로 전하면 수사는 생물이다. 네.
네, 굉장히 유명한 말이죠. 검사들 사이에서는.
수사는 생물이다. 무슨 뜻이냐면 시작하면은 어디로 갈지 모른다. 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덧붙였어요. 특히 정권 차원에서 이루어진 범죄는 정권이 직접 나선 일이기 때문에 어, 그 범죄 정도를 알 수가 없고 미리 어디로 시작하면 생물처럼 어디로 뻗어나갈지 알 수가 없다. 근데 이걸 시한을 정하면 그 생물을 죽이는 거다. 굉장히 와닿는 표현이었는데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어쨌든 이 검찰 고위 간부들에게는 어, 질책, 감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필요하지만 수사는 결국 일선 검사들이 하는 거거든요. 저는 이제 문무일 총장 발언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 걸 보고서 일선 검사들이 맥이 빠지겠다. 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특검 할 때, 왜 특검 사무실 앞에 전국에서 시민들이 이제 꽃다발 보내줘서 그 앞에 가득 차 있었잖아요.
예, 그랬죠.
그게 굉장히 큰 응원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뭐 검, 검찰총장에 대해서는 어, 뭐 이런 견제와 감시가 필요하겠지만 일선 검사들에겐 박카스를 보내줄 때가 아닌가. 꽃다발이나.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방송 끝나고 꽃다발 하나 보내줄까. 예. 검찰들이 저를 좋아할 리는 없는데요. <laughs> 하도 욕을 많이 하고, 예.
예, 꽃다발은 좋아할 수도 있죠. 예.
이름을 안 붙이고 보낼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응원이 필요할 때다. 오히려, 예. 그런 생각을 했고요. 자, 다음 뉴스는 뭡니까?
네, 관련된 적폐 의혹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천십사 년 검찰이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 그러니까 유성 사건이라고 불리는데요. 이 사건을 수사할 당시에도 국정원이 수사를 방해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검찰은 압수, 압수수색에 대비해서 가짜 사무실을 만들고 허위 서류를 제출했다라는 의혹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민변이 오늘 해당 제보 내용을 공개하고 진상규명을 촉구할 기자회견을 열 예정입니다.
요 사안은, 어, 오늘은 시간이 저희가 없어가지고 내일 인터뷰를 미리 잡아놨는데요. 예. 어, 제가 편지 봉투를 받습니다. <laughs>
예, 저는 편지 내용도 봤습니다.
저보다 많이 오셨군요. 예.
예, 다섯 장인데요. 총 굉장히 자세합니다.
그러니까요. 이거는 내막을 아는 사람의 제보가 확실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인터넷이나 또는 기타 흔적이 남는 방식이 아니라, 어, 그 편지를 보냈어요. 봉투에 넣어가지고 편지를 보냈는데, 그 박근혜 국정원에서 가짜 간첩을 만들 때 얼마나 대범했는지, 예. 절대 들킬 리가 없다고, 어, 얼마나 자신했는지를 알 수 있는 상징적인 사건이 유우성 사건입니다. 네. 서울시 공무원, 어, 인데, 대놓고 가, 가짜를 만든 것도 대놓고 절대 들킬 일이 없다 생각.
네, 증거도 조작하고 외교적 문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예.
당시에.
가, 가짜 간첩 사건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밝혀진 건 우리나라 헌정사의 최초예요. 예. 그 이후에 뭐 몇 년, 몇십 년 후에, 어, 명예가 회복된 적은 있는데 실시간으로 밝혀진 건 최초예요. 근데 저는 이 가짜 사무실, 이 놀랍지 않은 게 이 생짜로 간첩을 가짜로 만들었는데 뭐 사무실 정도야 뭐 아무것도 아니죠. 예. 근데 이게, 어, 요, 유우성 사건 때도 있었다. 가짜 사무실 만든 게 영화처럼 세트 만들어서 여기 압수수색 하라고. 어, 하여튼 증거 조작과 증거 인멸의 대마왕이에요. 이쪽은. 예. 그래서 국정원 관련 사건은 저는 모조리 다 구속수사해야 된다고 보는데. 예.
네, 해당, 예.
유우성, 예.
해당 제보자 같은 경우에는 정치호 변호사, 그러니까 최근에 자살한 국정원 변호사 있잖아요.
예.
그 사건을 보고 자기가 용기를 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거꾸로 또 제보는 그래서 이렇게 추적이 어려운, 예. 예. 전통적인 방식 편지로 보내야 되겠구나. 용기를 냈다기보다는 저는, 어, 화가 났다.
아니, 그렇죠. 예.
예.
밤잠을 뒤척였다 이런 식의 표현들이 있는데요. 국정원이 제대로 개혁돼야 된다라는 것들 때문에 이런 편지를 쓰게 됐다라는 겁니다.
국정원 내부자라고 볼 수가, 내부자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 너무 내용도 자세하고, 예. 국정원 내부에 누가 이 전략을 총괄 기획했는지도 특정돼 있고, 예. 굉장히 자세한 내용입니다. 네. 어, 의외의 곳에서 터졌어요, 또. 예. 자, 어, 그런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민변이 기자회견을 한다고 하고 내일 인터뷰가 저희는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순요.
네, 어제 장시호 씨가 일 심 선고가 있었습니다. 검찰의 구형보다 센 징역 이 년 육 개월이 나왔는데요. 곧바로 법정 구속됐습니다. 당초 특검은 장 씨에 대해서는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구형한 바가 있는데요. 그보다 더 높게 나온 겁니다. 장 씨가 수사와 재판에 협조한 점은 있긴 하지만 이 사안으로 실질적으로 가장 크게 이익을 본 사람이 장시호 씨라면서 재판부가 이렇게 판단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굉장히 당황했을 겁니다. 왜냐면은 특검 때 장시호 씨로 인해서 밝혀진 게 적지 않단 말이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법적으로 플리바겐이 없잖아요. 양형거래가. 그러니까 죄를 인정하고 어, 협조하면 형을 낮춰주거나 아예 풀어주는 제도가 우리나라에 없단 말이죠. 그래서 아마 이제 혐의 중에서도, 어, 이게 강요, 공갈죄인데 강요죄로, 왜냐면 강, 강요죄가 형량이 낮아요. 강요죄로 잡고, 그리고 그중에서도 양형을 낮게 잡아주는 것으로 검찰은 그런 노력을 한 거죠.
네, 구형을 낮게 한 바가 있습니다.
네.
어, 왜냐하면은 이 정권 차원의 범죄일 때는 특히나 그 종범들이나 협조자들이 자백을 하거나 하지 않으면 밝혀내기 어려운 게 굉장히 많습니다. 장시호가 밝혔던 여러 가지 사안들은 사실 장시호가 받거나 직접 확인해 주지 않으면, 어, 절대 밝혀낼 수 없는 부분이 많았거든요.
네, 제이의 태블릿 피씨를 낸다던가 구체적으로 어떤 데 무엇이 있는지를 제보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검찰은 이제, 어, 장시호에게 암암리에, 예. 어, 검찰이 알아서 그런 협조에 대해서 배려하겠다고 신호를 주었을 것이고, 장시호 씨도 적극적으로 협조를 한 것일 텐데, 어, 사법부가 보기에는 형이 너무, 형량이 너무 낮았던 거죠. 예. 그래서 그 양형 기준으로 따지자면 너무 낮아서 이 년 육 개월을, 일, 그러니까 검찰이 구형한 것보다 일 년 높게, 이거는 그렇게 흔하지 않은 케이스거든요.
네, 이례적인 일이죠.
예. 지금 이 적폐 관련해 가지고는 최초의 사례고, 그러니까 검찰이 뭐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어요. 검찰이 그만큼 낮게 구형을 했다라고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사법부가 보기에는 이게 너무 낮은 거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고, 어, 또 한 가지는 사법부가 의도하지는 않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판결에서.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어떤 메시지를 주냐면, 어, 검찰 수사 협조해도 별 소용이 없네? 이런 메시지를 결과적으로 주게 되는 그런 메시지 효과가 있죠. 예. 예를 들어 삼성 수사 관련해서 검찰에 협조해도 이룰 게 하나도 없다 하는 그런 메시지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 결과적으로. 이 사안은 저희가, 어, 역시 이 부에, 예, 양변, 양지열 변호사와 다룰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워요. 그때 자세히 얘기하겠지만, 예, 뭐 제가 아쉽다고 판결이 바뀌는 건 아닌데,
뭐 물론 이심과 삼심이 남아있긴 합니다.
예, 메시지 효과가 그런 게 있는 거죠.
예.
검찰과 그 장시호 씨는 당황했겠죠, 크게. 아마도 장시호 씨는 모르긴 몰라도 뭐 일 년의 집행유예 혹은 뭐 일 년 육 개월의 집행유예 이 년 뭐 이런 식의 법정 구속을 예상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봐요.
네, 어제 그래서 그 결과가 나온 다음에 재판장한테 그런 호소를 했었습니다. 바로 법정에 들어, 구속되지 않도록 해달라고요. 아이를 좀 보고 오겠다라는 취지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전혀 예상을 못한 모습이었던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본인은 충분히 협조했고 검찰도 그렇게 얘기했을 테고, 물론 뭐 판사, 검사 사이에 그런 갈등이 있어요. 예. 그런 양형 조절을 검사가 수사할 때 해주겠다고 피의자한테 얘기하면서 뭔가를 얻어내고, 사법부는 아니 제도에도 없는 걸 검찰이 마치 있는 것처럼, 판결은 사법부 영역이잖아요. 거기에 영향을 주려는 검사의 그런 태도를 싫어하고 그런 오랜 갈등이 있긴 한데 그 얘기는 제가 양변과 하기로 하고요. 자, 다음 뉴스는 뭡니까?
네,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가 러시아 선수단의 평창 동계올림픽 출전을 금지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소치 동계올림픽에서 국가 차원의 조직적인 금지 약물, 금지 약물 복용이 이뤄졌다라는 판단에서 나온 결정인데요. 러시아 선수들은 엄격한 도핑 검사를 통과해야만 러시아 출신 올림픽 선수라는 개인 자격으로 올림픽에 출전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예. 러시아에서는 인정하지 않고 있죠. 예, 이 사안을.
네, 그렇죠. 그래서 십이 일까지요. 개인 자격으로 남아 출전할지 여부를 결정하겠다라는 입장입니다.
근데 이 고발 자체가 러시아에서 출발된 거예요. 예.
네, 내부 고발이죠, 일종의.
예. 자, 다음 뉴스는 뭡니까?
네, 세계적인 시사주간지 타임이 올해의 인물로 성폭력 고발로 세계를 뒤흔든 여성들을 선정했습니다. 성폭력 고발에 나선 여성들을 통칭해서 침묵을 깬 고발자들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표지 모델로 선정했다고 밝혔는데요. 표지에는 성폭력, 성폭력 고발의 중심에 섰던 배우 애슐리 주드 등이 등장했습니다.
이게 이제 그, 특히 영미권에서 미투 해시태그, 그러니까 나도 그런 일을 당했다, 성폭행. 지금 이 여배우들이 그 굉장히 유명한 영화 제작자 하비, 하비 와인스타인, 예.
네.
그 양반한테 당했던, 어, 성추행 사건들을 계속 폭로하고 그러자 나도 당했다고 하는 미투 해시태그 그 광풍이 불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전 세계로 퍼져나갔어요. 예.
네, 팔십 개국이 넘는 국가에서 해시태그가 회자됐다라고 합니다.
미투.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저희의 미니인, 예. 어, 리얼미터를 해야 되는데 이 해시태그 얘기하니까 제가 오늘 재밌는 거 하나만 얘기하고 넘-, 꼭 넘어가야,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제가 댓글부대 아직도 운영된다 이야기 여러 번 했거든요. 근데 이제 반신반의 하셨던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제가 오늘은 좀 더 구체적인 증거에 해당되는 정황을 거의 증거라고 봅니다. 말씀드리면 지금 네이버에 가서 오픈, 영어로 오픈, 영어로 쓰지 말고, 쓰지 말고인데 한글로 오픈 열기 네 글자를 검색어에 딱 쳐보세요. 그런 다음에 그 메뉴 중에 실시간 검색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네이버에. 트위터 같은 거 검색하는. 오픈 열기라고 치고 실시간 검색을 탁 클릭하면 각종 기사에 달린 댓글들 중에 오픈 열기, 옵션, 죄송합니다. 오픈 열기가 아니라 옵션 열기예요. 옵션. 예. 옵션 열기라는 단어가 포함된 댓글들이 주르륵 나옵니다. 이건 해시태그가 아니라 <laughs> 갑자기 왜 옵션 열기라고 하느냐.
이게 전부 다 댓글 부대가 쓴, 어, 댓글이에요. 댓글을 달 때 위에서 지시를 받아서 그걸 자기 아이디로 카피를 해서 댓글을 달았는데 거기 맨 앞에 옵션 열기라고 하는 내용과 상관없는 메뉴가 있는데 그걸 카피해서 갖다 붙여버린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잘 모르겠는데요.
바보같이 무슨 얘기냐면 내가 댓글을 달 때 댓글 알바가 있다고 쳐요.
네.
예, 지시를 받았어요, 내용을. 그게 자기 쓴 내용이 아니라는 거죠. 그걸 카피해서 갖다 붙여줄 거 아닙니까? 자기가 쓴 게 아니니까. 근데 그 카피를 할 때 맨 앞에 옵션 열기라고 하는 이 내용과 상관없는 메뉴에 들어가는 글까지 카피를 해버린 거예요.
아, 네네.
그래서 그거를 갖다 붙여서 댓글로 단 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게 여전히 지금 오늘도 달려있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제가 오래전부터 봐왔는데 이걸로 몇 가지를 알 수 있어요. 이제는 댓글 부대 전용 프로그램이 있는 거예요. 전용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댓글 지시 내용을 받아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copy and paste 할 때 이렇게 마우스나 뭐로 손으로 쭉 긁어서 붙일 거 아닙니까? 그때 맨 앞에 있는 옵션 열기라고 하는 메뉴까지 촥 카피해서 붙이는 경우가 왕왕 일어나는 거죠.
기계적으로 알바를 하다가 결과적으로 예, 그런 실수가 드러나게 된 거죠.
그런, 그런 거죠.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있다, 이제는. 이 댓글 부대에 지령을 내리는 프로그램이 있다. 그리고 그걸 카피할 때 옵션 열기라는 부분은 삭제하고 카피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 감쪽 같죠. 그런데 컴퓨터에 그만큼 익숙하지 않아서 고연령대 노년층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것까지 카피해버린 거예요. 재밌죠? 예. 어, 그리고 이런 이 댓글 프로그램을 통해서 댓글 지시가 내려가고 그거를 댓글 다는 부대가 아직도 있는데 그 댓글을 특정 기사에만 달 거 아닙니까? 그 기사들 어디에 달았나를 보면 논리는 굉장히, 어, 논리 개발자가 따로 있는 게 확실해요. 예. 고급한 정보들도 가끔 있고요. 보면. 당연히 이제 문재인 대통령 공격한다든가 여당을 공격한다든가 조국 교수도 <laughs> 이, 어, 타겟이 자주 됩니다. 뭐 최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낚싯배 사고를 났는데 어, 세월호하고 비교해서 공격해요. 세월호 그렇게 뭐라고 하더니 니들은 뭐 다른, 다르냐. 그리고 이제 김국종 교수, 아, 죄송합니다.
이국종 교수의
이국종 교수를 높이면서 김종대 의원을 공격하고 여기에 저도 가끔 포함돼요. <laughs> 저는 김종대 의원을 옹호한 적이 없는데 어쨌든. 어, 그리고 조국 민정수석 또 자주 등장하고요. 지금 당장 해보시면, 왜냐하면 제가 이제 방송에서 이 말을 했기 때문에 이제 지워버릴 거예요. 근데 지금 당장 해보시면 실시간으로 주르르륵 나옵니다. 예, 댓글 알바 있다. 댓글 무대에 있고요. 이거 누구, 누가 시키고 누구 돈으로 하는 건지, 어, 주요한 적폐 수사 끝나면 이거 수사 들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여전히 돌아가고 있어요. 댓글 알바들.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네, 수상 소식도 하나 전해드리려고 했는데요.
수상 소식이요?
네, 민주언론 시민연합에서 민주시민언론상 본상 수상자로 김어준 공장장이 선정됐다고 합니다.
네.
<laughs> 예, 아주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중요한 뉴스네요. 네.
예.
<laughs> 언론, 언론상을 제가 수상하게 됐다.
축하드립니다.
자, 시사인의
김은지.